네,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코창티비의 코입니다. 네, 제가 원래 화요일 세 시에 영상을 올렸어야 되는데 일단 못 올리게 돼서 정말 일 차적으로 죄송합니다. 네, 진짜 아무래도 일이 조금 많이 바빠지다 보니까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촬영을 못하게 돼가지고 화요일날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귀엽게 봐주시고요. <laughs> 웬만하면 이제 일이 정말 바빠지지 않는 이상 화요일, 토요일 세 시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오늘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대로 모펠아포 흰수염과 유씨 흰수염 비교샷을 찍어볼 텐데요. 저도 이제 이렇게 two shot을 놓고 보는 경우가 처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어떻게 나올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물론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개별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하시는 분들 많으실 테니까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개별샷 가시죠. 이렇게 유씨 흰수염과 모펠아포 흰수염 두 가지를 꺼내봤습니다. 저도 이렇게 two shot을 놓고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어, 근데 확실히 유씨 흰수염이 흰수염 자체의 크기가 커서 조금 더 압도감이 있기는 하네요. 크기 자체가. 그래도 두 작품 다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포징이나 조형 같은 경우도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둘 다 도색 같은 경우도 굉장히 뛰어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베이스부터 보시면요. 베이스는 유씨 흰수염 같은 경우는 모비딕호에서 물줄기가 쭉 올라가면서 흰수염의 발을 딛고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모펠아포 같은 경우는 모비딕호에서 정상결전 바닥이 깔려있는 그런 형태의 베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나기나타 창이 꽂혀 있고요. 그 다음 바지 부분을 보시면 바지 부분은 유씨 흰수염 같은 경우는 다리에 상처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체크 무늬로 약간 조형이 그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도색은 뭐 깔끔하게 굉장히 잘 나왔고요. 모펠아포 같은 경우는 다리에 상처가 하나도 없는 매끈한 다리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 바지에 빗금 형식으로 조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색 같은 경우는 유씨보다는 조금 옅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허리띠 같은 경우는 진한 남색으로 유씨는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모펠아포 같은 경우는 조금 연한 남색깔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 몸쪽으로 넘어가시면 유씨는 어, 저 몸에 상처들이 굉장히 깊게 피어 있고 약간 실사화처럼 진짜 상처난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피부 보이십니까? 피부 쪽 보시면 이거는 진짜 사람 피부처럼 그런 식으로 조형을 해놨고 도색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저쪽에 스쿼드한테 찔린 상처나 아니면 근육 표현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고요. 저쪽에 핏줄도 보이시죠? 팔 쪽에. 그 다음에 모펠아포 같은 경우는요. 모펠아포는 저쪽에 근육이 약간 유광처럼 이렇게 좀 빛나게끔 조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근육 초콜릿 복근이죠. 굉장히 명암 표현이 진합니다. 엄청나게 진하고 약간 진짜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그런 도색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보시면 가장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요. 헤드 표현입니다. 이제 유씨 흰수염이 확실히 모펠아포보다는 거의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얼굴 크기가 차이가 나고요. 유씨 흰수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굳건한 오야지의 모습을, 그 다음에 모펠아포 같은 경우는 약간 분노한 오야지의 얼굴 표현을 해줬네요. 네, 이렇게 좀 더 가까이서 보시면 도색 색감도 좀 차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건 같은 경우도 모펠아포는 매끈하게, 유씨는 조금 더 질감 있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거는 뭐 얼굴은 진짜 개인 취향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망토 부분으로 넘어가시면요. 망토 부분은 이제 유씨 같은 경우는 약간 되게 빗금 형식으로 조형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견장 부분도 되게 상처난 견장, 그리고 저 흰수염 마크 같은 경우가 저거는 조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거 보통 스티커를 많이 붙여놓는데 저렇게 조형 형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해군이 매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모펠아포 같은 경우는 이제 저 흰수염 마크 같은 경우는 저거는 스티커 같고요. 역시나 빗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조형이 구김 표현이 되게 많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망토나 이런 것들이 휘날리게 위로 휘날리게 조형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나기나타 창으로 넘어가시면요. 유씨 흰수염 같은 경우는 되게 상처가 많이 입은 그런 이제 나기나타 창의 형태를 표현을 해줬고요. 굉장히 굵습니다. 엄청나게 굵고 큽니다. 그리고 이 창 손잡이 부분도 원작의 색깔과 가장 동일하게 표현을 해줬네요. 그리고 모펠아포 나기나타 창으로 넘어가시면요. 모펠아포 나기나타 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땅에 박혀있는 거 하나, 일반 버전이 하나가 있는데 보시면 이 손잡이 부분들이 되게 유광 표현으로 반짝반짝 빛나게끔 그렇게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저쪽 준까지 완벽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모습이죠. 이게 다른 완전한 모펠아포 흰수염의 나기나타 창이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펙트 파츠를 보시면 유씨 같은 경우는 이게 다예요. 이제 손에서 이제 쭉 대기를 긁어내리는 그런 표현, 이 이펙트 파츠가 한 개 있고요. 모펠아포 같은 경우는 이 지진을 일으키는 이 이펙트 파츠가 있죠. 이렇게 말이죠. 이 아래쪽에 지진구 파츠 이렇게 한 개가 더 있고요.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씨 흰수염입니다. 그 다음에 모펠아포 흰수염이고요. 네, 일부러 다른 버전은 지금 찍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두 흰수염 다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잘 나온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유씨 흰수염은 굉장히 웅장한 맛이 있고요. 그 다음 모펠아포 흰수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멋진 포즈가 있죠. 그리고 이제 헤드 같은 경우가 너무 작아서 좀 멀리서 보면 좀 잘 안 보여서 그게 조금 안타깝긴 한데, 예, 뭐 그래도 충분히 뭐 매력 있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
네, 이렇게 오늘 유씨 흰수염과 모펠아포 흰수염 두 가지 비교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이제 제 주관적인 느낌보다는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유씨 흰수염, 어떤 분은 모펠아포 흰수염 이렇게 갈리겠죠. 그래도 이렇게 두 가지 비교를 한번 해봤으니까 네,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걸 보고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런 장단점이 있었구나 라는 걸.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코창TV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